안녕하십니까 좋은 영어 습관입니다. 오늘 c 레벨 강의 두 번째 강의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음 보호 복습부터 하겠습니다. 에에에아아이오오 e, o, o, e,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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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ch, ch v, S, z z z L, M, N, P, R, S, T, Z, W, E, Z 네, 지난 시간에 Y에 대해서도 얘기했지만 주로 Y의 발음입니다. E하고 진동과 함께 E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괄호가 쳐 있으면 목소리 내시면안 되고 이렇게 꺽쇠 가르고 있으면 아 뭔가 한국말이랑은 다르게 발음하면 되겠구나를 주의하시면 되겠고요. 자 땡땡 붙어있으면 길게 장모음은 여기 하나만 취급했습니다. 이렇게 별 표시가 되어 있으면 여기다 대시는 거, 그 다음에 밑에 언더라인이 되어 있으면 어떤 식으로든 진동이 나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제곱 표시가 되어 있으면 입술을 오므려 주셔야 돼요. 뽀뽀 입술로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되고, 오늘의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홀스입니다. 홀스. 네, 앞으로는 홀스라고 발음하지 마시고, 지금 연습한 대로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소리 자, 7이라고 되어 있는 소리 c 뒤집힌 소리죠. 오어. 자, 장은 표시 되어 있으니까 한번더 할게요. 그 다음에 r에서는 토하는 소리, 5 s에서 이런 소리 나죠. 오어, S. 오어, S. 5 s 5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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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월 s horse 자 여기에 억양이 들어가게 되면 모음이 여기 있기 때문에 horse, horse 이런 소리 나겠죠. 자 그럼 압축해 보겠습니다. horse, horse 자 발음이나 억양이 무너지지 않는 상태로 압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문장을 한번 만나볼게요. he, wheeled, his, horse, back. to the gate. 자, 이 정도의 여향이 형성되겠습니다. 연결해서 읽어 볼게요. He wheeled his horse back to the gate. He wheeled his horse back to the gate. 자, 의식적으로 작게 되어 있는 글씨는 작게 읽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압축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wheeled his horse back to the gate. He wheeled his horse back to the gate. 네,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자연스럽게 읽어볼 텐데 자연스럽게 읽을 때 의미를 생각하면서 하세요. 자 어떤 한 지점이 있는데 그 지점에 문이 있고요. 그 문을 따라서 이렇게 나왔다가 wheeled horse back 이라는 말은 다시 말을 거꾸로 몰고 문으로 다시 돌아갔다는 얘기죠. It wheeled his horse back to the gate. Where is he?라고 누가 물어봤어요. He wheeled his horse back to the gate. 이렇게 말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돌아가던데. 네, 그다음 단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두산 베어, 베어스 나왔는데 이번에는 삼성 라이온즈 나왔네요. 라이언, 라이온. 뭐 기타 등등으로 쓰이지만 그렇게 발음하지 마시고요. 자, L 모양에서 올. A 모양에서 A, 아. I 모양에서 e. 이, 요7 모양 O와 N 모양에서 N. 모음은 두 개가 있네요. 여기가 떨어져 있다는 건 이음절인 거고요. 음절이 두 개인 거고요. 음절이 두 개란 얘기는 호흡이 두번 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lion. e 자, 액센트가첫 번째 음절에 표시되어 있으니까 lion. 자, 각각의 크기가 좀 달라집니다. lion. lion. 이렇게 되고요. 압축해 볼게요. lion. lion. 가장 빠르고 가장 낮은 소리를 낸다라고 생각을 해 보시라고 그랬죠? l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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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흔히 하기 쉬운 실수 한 번에 있는 거예요. lion. lion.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자, 두 번을 해 보세요. Lion, lion, lion. 이렇게 두번해하셔야 돼요. 이음절이기 때문에 두번 올라가야 됩니다. Lion, lion. 자, flower 하고 flower. flower 하고 flower예요. 꽃이죠. 꽃은 이음절어예요. flower는 이름절이에요. 이거 밀가루. 뭐가 다르냐면 flower가 다르고요. flower 가 달라요. flower 하고 flower 달라요. fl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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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이 몇번 나가느냐가 음절을 결정하는 거예요. 반대로 음절에 따라 호흡이 나가는 거죠. 이제 문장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문장을 보겠습니다. t h e c u t e l i o n s w i l l b e o n v i e w t o t h e p u b l i c n e x t s p r i n g 자 대강의 억양이 이 정도로 결정이 되겠고요자그 중에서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넥스트스 프링 이렇게 할때이 스탑 사운드들은 주로 받침 쪽으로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발음을 하실 땐넥스 이런 식으로 많이 발음이 됩니다. 넥 스, 넥스자 스탑 사운드는 받침 쪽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nexts가 됩니다. next spring. next spring. 이런 식으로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전체 억양 한번 연결해서 읽어 볼게요. The cute lions will be on view to the public next spring. The cute lions will be on view to the public next spring. 압축해 볼게요. The cute lions will be on view to the public next spring. the cute lions will be on view to the public next spring. 네, 이렇게 읽기 연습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기자라고 생각을 해 보시고 아기 동물의 탄생 소식을 듣고 취재하러 갔다 왔는데 와, 이 귀여운 거 언제 다시 볼수 있어요라고 그랬더니 내년 봄에 공개할 거예요라는 관계자의 말을 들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그 귀여운 사자를 생각하면서 친구한테 말하는 거예요. 와, 그 사자 되게 귀엽던데. 내년 봄에 공개된대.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장면의 주인공이 되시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감정을 넣어서 The cute lions will be on view to the public next spring. The cute lions will be on view to the public next spring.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몽키입니다. 단모음 모에서 우리는 주로 오 소리를 많이 알고 있죠. 뭐 A에서는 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에, 이, 오, 우로 알고 있는데 물론 맞습니다. 맞지만 단모음 모에서 오 소리 나는 거 아니고요. 자 그다음에 또 오가 단독적으로 나는 소리는 거의 없습니다. 자, 가 볼게요. 음 어 여기 참고해 주시고요. 응크이 몽키 몽키 자, 각 모음, 약 모음 해서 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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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고요. 자, 압축해 보시면 monkey, monkey, monkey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monkey가 들어가 있는 문장 만나볼게요. Please pretend like you're a monkey. 대강의 억양이 이렇게 형성이 되겠고요. 자, 연결해서 읽어보겠습니다. Please pretend like you are a monkey. Please pretend like you are a monkey. 자, pretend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있기 때문에 뒤 음절을 조금 더 세게 되겠습니다. 볼게요. Please pretend like you are a monkey. Please pretend like you are a monkey. 자 친구를 놀려먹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야 원숭이 용내 한 번만 내주라, 원숭이 용내 한 번만 이런 느낌으로 한번 말씀해 보시는 거예요 Please pretend like you're a monkey. Please pretend like you're a monkey. Please, please를 뭐 앞뒤로 붙이셔도 되고, 간절하게 매달리는 느낌으로 연습해 주시면 좋습니다. Please pretend like you're a monkey. 다음 단어 만나볼게요. 자 우리 이 발음 기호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엄마에도 쓰여 있습니다. 우리가 이 발음을 대부분 한국 선생님들은 어라고 많이 가르치시는데 그러면 엄마를 머더라고 발음해야 돼요. 자 근데 실제로 아라고 알고 있죠? 왜 그러냐면 이 소리가 두 가지 소리를 다 갖고 있어서 그래요. 어 하시다가 입을 벌리셔서 아 하셔야 돼요. 어. 어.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고 아는 조금 약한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하시다가 입을 확 열으시면 돼요 mother mother 그래서 한국 사람 귀에는 아처럼 들려서 mother mother 하는 거예요 어 라는 발음 속에 숨은 아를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mother mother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거는 mother 나왔을 때 다시 한번 하도록 하고요 어 사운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라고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어아 소리 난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시 강아지를 읽어 볼게요 퍼피 하시면서도 이음절 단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두 번의 소리를 나눠서 바, 브이, 바, 브 후, 후, 이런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 자, 가보시면 P 모양에서 P, V자 뒤집힌 모양에서 어, 다시 P, 턱 조금 여신, 에, 읽어볼게요. P, 어, P, 에, P, 어, P, 에, 바, 브 어, 퍼피, 어경과 함께 읽어보시면요, 퍼피, 퍼피 이렇게 되겠습니다. 압축해볼게요, 퍼피, 퍼피. 자, 여러분들도 읽으실 때 퍼피보다는 퍼, 퍼 앞에 첫 소리를 분리하려고 많이 애써주세요. 한국 사람의 소리가 뭉치기 때문에 첫 소리만이라도 일단은 분리하는 연습을 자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럼 그다음 퍼피가 들어간 문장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k9 gave birth and b e y o n c s e was the last puppy delivered 대강의 어감이 이렇게 형성이 되겠네요. 자, 요건 우리나라 자동차 K9 있죠? 미국 시장에 진출했을 때 약간 놀림이 됐던 이유예요. 개 종류를 K9이라고 읽는데 k 9이랑 완전 똑같죠. The canine gave birth, and Beyonce was the last puppy delivered. The canine gave birth, and Beyonce was the last puppy delivered. The canine gave birth, and Beyonce was the last puppy delivered. The The canine gave birth and b e y o n c e was the last puppy delivered. 우리집 개가 강아지를 낳고 마지막 막내 강아지 이름을 비욘세 로 이름을 친 거예요. 그래서 아 비욘세가 마지막으로 탄생한 강아지야 예쁜 강아지들 보면서 와 예쁘다 이 느낌으로 해 주시면 돼요. The canine gave birth and b e y o n c e was the last puppy delivered. 너무 좋아서 어쩔 모르는 마음으로 하시면 돼요. The canine gave birth and b e y o n c e was the last puppy delivered. 자, 저도 제 연기력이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여러분들도 웃거나 토하기만 하지 마시고요. 손발이 오그라드는 연기력을 발휘하셔야 돼요. 자연스럽게 감정을 집어 넣으시고 의미를 부여하셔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Zebra 만나보도록 할게요. Zebra. 자, 지브라. 자, 지브라라고 많이 읽죠. 자, 먼저 여기서 소리 나죠? 진동이 있습니다. z, e, b, r, a, zebra, zebra. Z 자 액센트가 앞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zebra, zebra. 자 그다음 압축 연습 해보시면요. zebra zebra 이런 소리가 납니다. 아무래도 이쪽에 힘이 많이 안 들어가니까 슈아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zebra 아, zebra 아라고 명확하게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zebra라고 말씀하시면 안 되고 zebra zebra 이렇게 발성 발음 호흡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Blood-sucking flies are dangerous. for zebras. 대가형에 어가형이 이렇게 형성이 되죠. 한번 연결해서 천천히 읽어 볼게요. Blood-sucking flies are dangerous for zebras. 자, 의식적으로 약하게 읽어 주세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Blood-sucking flies are dangerous for zebras. 압축해 보겠습니다. 자, 읽, 읽으실 때 blood-sucking 하지 마세요. Blood sucking. blood sucking 여기서 많이 눌러 주시고 나머지는 살살 치고 넘어가시는 거예요. blood sucking flies are dangerous for zebras. dangerous도 똑같이 처리해 주세요. dang에서는 세게 저 ros에서는 약하게 dangerous dangerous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그런데 문맥에 따라 납축이 일어나면 우리가 알고 있는 dangerous와는 전혀 다른 소리가 나는 거죠. 발음 교정 진행하는 이유는 원어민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원어민한테 이렇게 말했다고 칠게, Bloodsucking Flies Are Dangerous, f o b r s 이런 원어민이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원어민이 이걸 나한테 다시 말할 때, 예를 들어서 Dangerous, Dangerous 이렇게 얘기하면 Dangerous라고 알고 있던 나는 전혀 해결책이 없는 거죠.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이 과정이 이종격투기를 배우는 과정이랑 똑같다고 생각해요. 자, 한국어라는 무술을 가지고 영어라는 무술을 쓰는 다른 사람과 지금 싸우기 위해서 준비하는 거예요. 이종격투기 선수들 상대방을 연구하고 그 사람의 무술을 연구하는데 뭐 거의 시합을 앞두고 2, 3개월 이상 하더라고요. 왜 하겠어요? 이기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공격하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걸 몸에 익히기 위해서 애쓰거든요. 그럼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한국어로 싸울 순 없어요. 한국어 방식의 발음으로 원어민들과 대화할 수 없어요. 그들과 똑같이 대화해서 그들을 이겨 버리기 위해서는 그들의 방식을 우리가 완전히 익숙하게 익혀야 되고 그들이 하는 것을 우리가 흉내 낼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흉내 수준보다는 완전 똑같이 그렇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압축할 때 심혈을 기울여서 압축을 해 주시기 바래요 자 그럼 또 자연스럽게 한번 말해 볼게요 동물원에 있는 지브라들이 다 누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물원 관계자한테 물어봤더니 아 요즘 흡혈파리가 유행이라고. 근데 그 파리가 지브라한테 되게 위험한데 동물원에서 애는 쓰지만 번식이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나고 지브라들을 해치고 있다. 그래서 blood-sucking flies는 지브라한테 굉장히 나쁘다. 걱정하면서 얘기를 한다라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동물원 관계자가 돼서 얘기해주는 거예요. Blood-sucking flies are dangerous for zebras. 자, 걱정을 담으세요. Blood-sucking flies are dangerous for zebras. 이렇게 다섯 문장 다섯 단어 배워봤고요. 이 다섯 문장 다섯 단어 그냥 소홀히 여기지 마시고 열심히 연습해 주셔서 모든 문장이 내 입에서 자연스럽게 감정과 함께 흘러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음, 뭐 가능하시다면 이런 문장 뭐 바꿔서 연습하시는 것도 간... 어, 좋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바꾸시고 지바 대신에 티네이저, teenager. 티네이저스 이렇게 쓰셔도 되겠죠. 그래서 스마트폰스 are d a g e r s for t e e n 이런 식으로 문장을 새롭게 바꾸셔서 연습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시죠? 제가 대신 읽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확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